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모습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인류가 하나님 앞에 범한 아주 큰 실수와 잘못을 오늘 본문은 기록해주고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인류의 삶들이 얼마나 어려워지고 다툼과 갈등과 싸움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귀한 본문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여러분이 내가 누구인지를 성경 안에서 더 깊이 또 넓게 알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사람은 추구해야 할 두 가지 방향을 알고 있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창세기 2장 7절은 우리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사람은 두 가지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에 잘 보시면 사람은 흙으로 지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흙으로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그 코에 불어넣으셨어요? 생기를 불어넣으셨대요. 그러니까 흙으로 사람을 빚으신 다음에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자 그때 살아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흙으로만 되어진 존재가 아니라 두 가지에서 온 거예요. 하나는 땅으로부터 왔고 하나는 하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두 가지 존재의 영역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것은 사람의 두 가지 필요가 어딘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땅에서 왔기 때문에 육체적인 필요가 매우 중요합니다. 동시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요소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육체적인 필요 말고 영적인 필요가 같이 채워져야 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믿음의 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교제하기를 원하는, 그래서 사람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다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사람과 가장 비슷한 존재라고 하는 로보트. 여러분, 로보트를 만든 사람이 로보트하고 약속을 맺습니까? 약속 맺지 않습니다. 로보트를 만드는 이유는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고 내가 조종할 때 조종하는 그 일을 하기를 원하고 쓸 만큼 쓰다가 필요가 없으면 폐기해버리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유독 사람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시고 사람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약속을 맺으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아주 특별한 존재로 여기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그 선악과를 볼 때마다 두 가지를 기억했어야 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아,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구나.
또 하나는 그 선악과의 그 언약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서 예배하고 어쩔 수 없어서 기도하고 어쩔 수 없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드신 게 아니라 우리의 자발적인 의지로 예배하고 자발적인 의지로 기도하고 자발적인 의지로 봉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가장 기쁨이 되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가끔 오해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가장 기쁨이 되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 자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해서 저와 여러분 없이 드려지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마음 없이 드리는 예배, 마음 없이 드리는 기도, 마음 없이 드리는 물질, 마음 없이 드리는 헌금, 봉사, 사역, 이것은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은 사람은 복되게 살아가려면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합니다. 근데 유혹을 하니까 하와가 그 유혹을 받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려 버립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사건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 사람은 매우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를 생각할 때 나는 괜찮은 사람, 나는 의로운 사람, 나는 멋진 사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이 땅을 살아갈 때 나는 연약한 존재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때에 사람의 사람다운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려 버립니다. 이 언약을 깨뜨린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으로 보여지느냐 하면 하나님과 함께 있던 그가 누구를 따라가는 것으로 그려지냐면 사단을 따라가는 것, 달리 말하면 믿음의 자리를 떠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때로 늘 이 유혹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따를까? 세상의 방법을 따를까? 하나님의 원리를 따를까? 나의 경험과 내 주장을 따를까? 그러면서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방법을 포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보다 이게 더 빠르고 잘 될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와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것보다 사단의 말을 듣고 그것을 먹으면 자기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줄 아는 그 꿈을 꾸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리어 그에게 부끄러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의 자리를 떠나 다른 것을 선택했을 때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더 빠른 것 같습니다. 더 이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돌아오는 우리의 결과는 그것이 부끄러움이 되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십니까? 제 이 질문에 나는 요즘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져 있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봄에도 소원해지고 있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여러분에게 향하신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음성에 집중하여 그 부분을 넘어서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되고 다른 부분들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과 깊은 만남을 가지시고 그 만남을 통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